안녕하세요. 운수대통 안실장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운수대통은 원청계약만 진행한다입니다. 아, 좀 갑자기 뜬금없죠? 하지만 제 구독자분들은 아실 겁니다. 제가 삼 일간 에스에스지 저희 이마트 배송이 영상이 좀 비공개되어 있었다는 것을요. 그것에 대해 좀 많이 문의가 왔었고 그 부분은 제가 설명드리는 과정에서 조금 오해가 있으실 것 같아 이렇게 영상으로 그냥 다 남겨드리기로 했습니다. 아마 좀 알선소나 경쟁 운수사에서 기업에 이야기한 것 같은데요. 운수대통이 현장 영상이 조금 많은 것을 조금 걸고 넘어지는 것 같은데 기업 입장에서는 그 부분을 조금 확인하고 싶어서 비공개 처리를 요청했던 겁니다. 하지만 지금 컨펌이 끝나서 이제 다시 모든 영상을 공개로 돌려놨습니다. 운수대통은 기업에게 촬영 협조를 받고 영상을 찍습니다. 그리고 영상에 나오는 기사님과 현장의 담당자분들은 모두 현직에 계시는 기사님이고요. 뭐 지인이나 배우가 아닙니다. 이번 기업에서 검토한 내용을 조금 자세히 조금 말씀을 드리면, 자, 첫 번째가 좀 대본이나 지시사항 같은 게 있었는지 이걸 물어봤는데 전혀 없습니다. 모두 대본 없이요. 계약하신 기사님들도 대본 없습니다. 현장에 있는 목소리 그대로 백 퍼센트 기사님의 주관적인 의견으로 인터뷰가 된 내용입니다. 만약 기사님 또는 담당자님께서 영상에 조금 문제가 있다, 아니면 좀 악의적인 편집이 있다 하면은 영상이 삭제가 됐겠죠. 혹시 제 영상 중에 삭제된 영상을 보셨나요? 없습니다. 자, 두 번째는 현장이나 센터의 허락이 있었는지, 그리고 촬영 나오시는 기사님들의 허락이 있었는지입니다. 당연히 있었죠. 그것을 없이 좀 뭐 비밀로 카메라를 숨기고 몰래 찍지는 않습니다. 그러니 저희가 모자이크 없이 담당자님 얼굴이나 기사님들의 얼굴이 다 나갈 수 있었던 이유입니다. 물론 그 중에 조금 쑥스럽거나 좀 의견을 말씀해 주시면 음성 변조 없이 모자이크만 진행한 경우는 간혹 있습니다. 제 유튜브에 센터 영상이 많은 이유를 좀 제가 설명을 드리면, 기사님과 센터 그리고 기업에서 모두 운수대통을 인정해 주고요. 일하시는 기사님들 그리고 새로 하실 기사님들 모두 만족하고, 아, 운수대통은 확실하다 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촬영에 문제가 없는 것입니다. 아시겠지만 운수회사와 사이가 좋지 않으면 절대로 촬영할 수 없는 내용입니다. 책상에 앉아서 이야기하는 것만이 아니고요. 저희 운수대통은 현장, 상담, 센터, 선탑 이런 것들을 모든 채널에서 동일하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좋은 정보를 드릴 수 있을까 하면서 채널들을 다 운영하고 있는 거죠.
이런 것도 고민을 엄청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요, 기업에서 검토가 필요하다고 하여서 영상을 삼 일 동안 비공개 처리했고요. 문제가 없다 해서 다시 공개로 돌렸습니다. 그럼 앞으로 이제 운수대통은 어떻게 행동할 건가요? 라는 게 조금 궁금하실 텐데요. 이번 일을 겪으면서 쓱배송 촬영을 더 많은 곳, 그러니까 센터 내부겠죠? 더 많은 곳에 허락을 받아 더욱더 자세한 영상을 촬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안서를 보냈고요. 컨펌을 받고 진행하게 됐고요. 이번 쓱배송에 대해서 운수대통이 열심히 하고, 아, 기사님들에게 설명도 잘하고 있구나, 이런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까 현장도 더욱 자세히 찍으셔라, 조금 더 많이 해주셔라 라는 답변을 듣게 됐습니다. 아, 거기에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쓱배송이 지금 현재 새벽 배송으로만 이루어졌었는데 주간 배송 가능해졌습니다. 운수대통이 이제 이 차 인수합병 과정에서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기업에서도 좋아하고 기사님들도 좋아하다 보니까 더욱 많은 증차 코스를 받게 됐고요. 이런 거는 뭐 제 뭐 주관적인 판단이 아니라 잘하고 있으니까 센터 더 많이 찍으셔라, 그리고 편하게 촬영하라는 동의를 받아냈습니다. 자, 운수대통은 그렇습니다. 좀 정직하고 좀 겸손하고 깨끗하다면 기업이든 그리고 예비기사님들이든 모두 알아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단순 운수회사나 영업 알선소처럼 기사님을 채용하고 뭐 수수료만 받으면 끝난다, 이런 과정이 아니고요. 기사님과 같이 만들어 나가는 회사, 그리고 기사님이 일을 해주셔야, 오래 해주셔야 수입이 나는 회사, 좀 정직하고 깨끗하고 거기다가 안전하고 관리 또한 남다른 회사가 될 것임을 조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요즘 관리적인 측면이나 용차 부분에 대해서 이제 타 회사에 들어가신 분들이 얘기를 많이 해주시면서 아, 이거 저 사기당한 거 아닌가요? 좀 도움 좀 주세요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데, 저는 사기보다는 그 상담자나 회사가 좀 정직하지 않다고 봅니다. 지금도 도움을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아 최대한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 저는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초기 시작하시는 부분에서 비용만으로 말하고, 그리고 관리나 계약 과정, 그리고 마지막까지 이런 부분을 말하지 않는 회사는 조금 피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모든 기사님들이 제이의 인생을 시작하시는데요. 초기 자금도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내가 일을 함에 있어서 이 회사가 좀 안전한지, 내가 지금 영업사원에게 속아서 뭐 추후 복지나 관리를 못 받는 거 아닌지, 이런 부분을 좀 명확히 아셔야 합니다. 자, 말이 너무 길어져서 제가 조금 정리를 하자면요. 최종적으로 이마트 쓱배 모두 가능합니다. 선탑 백 퍼센트 해보셔야 되고요. 저희 운수대통은 선탑하지 않으시면 계약을 진행하지 않습니다. 차량 직접 구매해 오셔도 되고요. 있으신 분들은 바로 업무하시면 되는 시스템입니다.
제가 평일에는 상담을 해드리고 그리고 주말에는 선탑을 해드리고 있어서 조금 선탑 영상이 많이 부족했는데요. 그런 부분도 조금 많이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번 주는 곤지암 센터, 인천센터를 가서 그 영상을 남겨드릴 것 같은데 빨리 편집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운수대통의 안실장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많은 도움이 되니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